네, 첫 번째 등 운동은 밴드를 이용할 건데요. 네, 가장 기본적인 제네럴 로우입니다. 일단 밴드를 펼치셔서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엉덩이 대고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두 다리를 살짝 무릎만 밴드를 하시고 발바닥에 밴드를 펼쳐서 발바닥 윗부분에 이렇게 골반 너비를 벌린 채로 걸어주십니다. 걸어주고 상체 세팅도 중요한데요. 여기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옆에서 봤을 때 일직선 라인에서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바닥으로 밀어내고 복부에 힘을 단단하게 줍니다. 그리고 정면을 바라보실 거고요. 이 밴드는 끝과 끝에서 한 두세 번 정도 감으셔서 약간의 각자의 힘에 따라서 타이트한 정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감아줄 거고요. 여기서 팔꿈치에 힘이 너무 들어가지 않게 손목은 꺾이지 않게 힘을 빼주시고요. 정면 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힘도 같이 주시면서 팔꿈치를 당겨서 강하게 등을 수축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치듯이 지나가면서 손 주먹이 옆구리까지 가까이 올 수 있도록 그대로 당겨주실 거고요. 내 등의 가장 큰 근육인 등을 날개뼈 사이를 강하게 조여서 광배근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강하게 힘을 줄 겁니다. 그리고 당겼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인트는 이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겨드랑이를 꽉 닫아서 강하게 날개뼈 사이가 수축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시 마시고 네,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팔꿈치랑 손목이 꺾이지 않게 그대로 당겨서 내 날개뼈 안쪽까지 강하게 수축할 수 있게 후 뱉는 호흡에 복부 힘주고 마시고 네, 이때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당겼을 때 어깨가 귀랑 가까워지지 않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당겼을 때 이제 하시다 보면 힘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어깨가 올라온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를 끌어내려서 겨드랑이와 내 팔꿈치 안쪽을 이렇게 꽉 닫은 채로 그대로 강하게 당겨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다 보면 목에 긴장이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러실 경우에는 머리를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풀어주시면서 몸의 긴장을 완화시켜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 동작은 15개씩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강한 밴드를 이용하셔서 운동을 조금 더 강도 있는 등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